아! 안녕하세요. 테니스 코치 지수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실내가 아닌 야외 코트로 이렇게 나왔는데요. 오늘의 꿀팁은 뭐냐? 바로 서브 토스와 네트 앞에서 할 수 있는 동작이 있죠. 포발리, 백발리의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벌써 추석이 지나고 가을이 왔어요. 제 옷도 이렇게 가을을 맞이해서 맨투맨 형식으로 옷을 입어봤는데요. 무신사 플레이어에 여러 브랜드 옷이 있죠. 그 중에서 제가 요즘 제일 선호하는 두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H그라운드라는 옷입니다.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이렇게 톡톡 튀는 컬러를 제일 좋아해서 오늘 이렇게 입고 나와봤고요. 바로 그럼 서브 토스부터 한번 배우러 가보실까요? 출발! 짠! 제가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왔는데요. 아직 가을이지만 테니스를 쳐보셨으면 아시죠? 아직 공을 치기에는 조금 더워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반팔로 한번 입고 왔습니다. 이 옷도 H그라운드 옷이에요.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서브 꿀팁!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토스 서브에서 제일 중요한 건 토스예요. 토스를 어떻게 띄우냐에 따라서 서브의 구질과 스피드가 다르겠죠. 크게 네 가지 중에 첫 번째, 우선은 공을 잡는 방법이에요. 공을 이렇게 주먹으로 꽉 잡는 분들이 있어. 아니면은 이렇게 잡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그냥 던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제일 쉽게 엄지손가락만 공 위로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 나머지 네 손가락은 아래로 이렇게 공을 살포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첫 번째 꿀팁입니다. 공을 엄지 위에 올라오게 가볍게 잡아준다. 꽉 잡으면 안 돼요. 두 번째, 토스를 띄우는 위치예요. 내가 나온 발, 왼발, 왼무릎에서 시작한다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이게 두 번째 꿀팁이에요. 엄지손가락 잡고 왼무릎에서 올려준다. 그 다음 세 번째예요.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작점까지 찾았어요. 이제 공을 띄울 때 팔을 쭉 펴줘야지 토스가 높이 올라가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팔을 이렇게 접으세요. 이러면은 어, 코치님 공이 높게 안 떠요. 대부분 이러시거든요. 왜냐, 팔을 접기 때문에 당연히 높이 올라갈 수가 없죠. 저희는 팔을 최대한 쭉 펴준다는 생각으로 두 번째 꿀팁, 무릎에서 팔을 쭉 up! 이렇게 해주시면은 하늘 높이 토스를 띄울 수가 있어요. 제자리에서. 자, 마지막 네 번째. 네 번째 꿀팁은 뭐냐? 공이 토스를 띄웠을 때 최대한 예쁘게 이마 위로 올라가셔야 되는데 여기서 토스를 띄웠을 때 손끝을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공의 회전이 많이 먹혀서 공이 막 이렇게 도망가요. 그래서 내 임팩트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네 번째 꿀팁 같은 경우는 시작점 무릎에서 왼팔 쭉 핀 다음에 손을, 손목 있죠? 손목을 그냥 쭉 살짝 젖혀준다는 생각으로 공을 띄었을 때 손목을 살짝 젖혀준다는 생각으로 해주시면은 공의 회전이 없이 이쁘게 잘 올라갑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엄지손가락 살포시 잡아주고, 두 번째 무릎에서 시작점 해주세요. 그리고 왼팔 쭉 펴주시고, 자, 마지막 네 번째 포인트까지 지금 말씀 못 드렸죠. 쭉 올려주는 거. 공 없이 슬로우 모션 보여드릴게요. 무릎에서 팔 쭉 손목 붙였다가 점프. 자, 이런 식으로 토스 이 네 가지 꿀팁만 신경 써서 넣어주셔도 충분히 정확하게 임팩트는 맞춰주실 수 있어요. 네, 이거 꼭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짠! 여러분, 제가 또 옷을 갈아입고 돌아왔습니다. 방금 토스, 토스 네 가지 꿀팁 어떠셨나요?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으시죠? 자, 바로 이번에는 포발리, 백발리 꿀팁을 알려드릴 건데요. 그 전에 제가 지금 갈아입고 온 옷은 바로 디아도라라는 요즘 제일 핫한 브랜드죠. 아까 그 컬러풀한 옷과에 다르게 이 브랜드 옷은 되게 디테일함이 강조된 옷 같아서 저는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자, 그럼 바로 포발리, 백발리 꿀팁 한번 알아보실까요? 출발! 제가 지금 네트 앞에 이렇게 나와 있죠. 발리 꿀팁을 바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제일 중요한 거, 그립! 그립을 제일 많이 헷갈려 하세요. continental 그립이라고 하죠. 라켓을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엄지랑 검지가 아래면을 잡아주시고 이렇게 얼굴을 최대한 가려주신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왼손은 삼각형 잡아주시고, 네, 다음 발리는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준비. 하나 하면은 라켓만 이렇게 들어주고 테이크백이라고 하죠. 이렇게 테이크백을 해주시면 돼요. 왼손은 어떻게 하냐? 그냥 밸런스를 잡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라켓을 빼세요 하면은 이렇게 빼는 사람이 있어요. 발리는 뺀다는 개념보다는 약간 테이크백을 든다는 개념에 더 가까워요. 그래서 준비 하나 하면은 이렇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둘 하면은 이제는 공을 맞추고 피니쉬를 할 거예요. 공이 날라오면은 그대로 왼발이 나오는 동시에 피니쉬를 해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라켓을 하나 들어주세요. 둘, 임팩트 맞춰주시면 됩니다. 다리가 또 뭐 이렇게 나오냐 이렇게 나오냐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 앞에 정면 네트 정면이 열두 시라고 기준으로 했을 때 발이 살짝 한 시 방향 쪽으로 크로스로 나와주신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준비 한 번 더. 하나 들어주시고 둘, 한 시 방향 나와주세요. 그러면 라켓 끝이 내 왼발 나온 무릎하고 이렇게 위로 살짝 맞닥뜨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기본적으로 발리를 잘할 수 있습니다. 자, 준비. 하나 들어, 둘, 발리 나와줘요.
백발리는 똑같아요. 포발리와 반대로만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 상태로 들어주신 다음에 왼쪽으로 가면 되겠죠. 하나, 왼쪽으로 얘도 빼는 게 아니라 들어주세요. 든 상태에서 포발리랑 다르게 얘는 왼손이 쭉 끝까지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팩트, 라켓이 나올 때 오른발이 나오는 동시에 왼손을 착 나와주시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준비. 하나, 들어주세요. 둘, 나오세요. 나올 때 왼손이 정확히 나와주면 돼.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다시 한 번 더 준비. 그래서 중요한 거는 포발리나 백발리나 발리는 이 손목 각도예요. 각도가 풀려버리면은 공이 네트에 걸릴 확률이 커요. 그래서 네트 각, 임팩트, 그립 살려, 각 살려주시고 든 상태에서 나와주시면 됩니다. 얘는 오른발이 열두 시 기준으로 했을 때 반대로 열한 시 방향으로 해주시면 되죠. 하나, 들어, 둘, 열한 시. 자, 그럼 한번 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준비, 포발리 먼저 든 상태에서 나와주시면 돼요. 한 번 더 나와주시면 돼요. 다시 나와주시면 돼요. 한 번 더 앞에서 이런 식으로 끊어주시면 됩니다. 공이 날라올 때는 내가 미리 가서 그 공을 커트한다는 생각으로 따라와서 당겨주시면 훨씬 더 좋아요. 날라왔을 때 한 번 더 주세요. 공이 미리 날라오는 걸 가서 터치한다는 생각으로 커트! 자, 준비! 앞에서 커트! 한 번 더! 기다리지 말고 앞에서 다시 기다리지 말고 앞에서. 네, 그러면 백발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발리를 왼쪽으로 날라오는 거 커트! 다시 한 번 더 들었다 커트! 한 번 더 앞에서 얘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다시 그대로 다시 그대로. 보셨나요? 네, 이렇게 포발리, 백발리 꿀팁 한번 배워봤어요. 네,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저와 서브 토스 꿀팁과 포발리, 백발리 꿀팁을 배워보셨는데요. 특히나 서브 꿀팁 같은 경우는 공과 라켓만 있으면 코트뿐만이 아니라 집에서도 혼자 연습이 가능하시니까 토스 연습 꼭 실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입은 착장은 디아도라 거예요. 맨투맨과 반바지, 반양말로 이렇게 매칭을 해봤는데 저는 연습할 때 반바지를 입는 게 스커트보다는 공 넣기도 편하고 훨씬 움직임이 좋더라고요. 다들 이 반바지도 한 번씩 추천드릴게요. 다음 영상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